이번 시간에는 어르신을 위한 하체 스트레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다리를 앞으로 펴주십니다. 이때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쭉 펴주시고요. 엉덩이를 가볍게 좌우로 움직이셔서 양쪽 엉치뼈가 매트를 누를 수 있도록 자세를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양손을 앞에서 깍지를 끼십니다. 오른쪽 다리를 접으시고 양손은 무릎과 발목 중간에 대주십니다. 팔꿈치를 굽혀서 몸쪽으로 바짝 당겨주십니다. 천천히 호흡을 마시고 뱉으실 때 허리가 굽어지지 않도록 척추를 위로 길게 올려주신다 생각하시면서 자세를 유지하시면 됩니다. 넷, 셋, 둘, 하나, 바로 천천히 다리를 펴주십니다. 반대로 다시 깍지 끼시고 다리를 천천히 당겨주십니다. 넷, 셋, 둘, 하나, 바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다음 동작은 다시 한번 양손을 깍지 끼시고 처음과 같이 오른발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십니다. 이때 왼손을 오른쪽 다리 무릎 위로, 오른손은 오른발 발끝을 잡아주십니다. 호흡을 마시고 천천히 뱉으시면서 오른쪽 다리 무릎을 펴주십니다. 이때 무릎을 펴시기가 힘드신 분들은 발목이나 종아리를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넷, 셋, 둘, 하나, 바로 다리를 천천히 제자리로 모아주십니다. 반대로 왼쪽 다리를 당겨주시고 왼손은 발끝, 오른손은 무릎 위에 올려주십니다. 호흡을 마시고 후 뱉으시면서 천천히 다리를 펴주십니다. 마찬가지로 척추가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척추를 위로 길게 올려주시면서 자세를 유지하십니다. 넷, 셋, 둘, 하나, 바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음 동작은 오른쪽 다리 무릎을 접어주시고요. 오른발 발바닥을 왼쪽 허벅지 안쪽에다가 붙여주십니다. 이때 양쪽 다리 무릎이 뜨지 않도록 지그시 눌러주시고 몸이 돌아가지 않도록 정면을 향해 주십니다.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종아리 또는 발목, 발끝을 잡고 호흡을 마시고 후 뱉으시면서 천천히 팔꿈치를 굽혀서 숙여주십니다.
넷, 셋, 둘, 하나. 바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오른발을 펴주시고 반대로 왼발을 접어서 마찬가지로 발바닥을 허벅지 옆에 붙여주십니다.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양손은 발끝을 잡고 호흡을 마시고 척추를 길게 늘리면서 후 숙여주십니다. 몸에 힘을 빼신 상태에서 천천히 넷, 셋, 둘, 하나. 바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왼발도 펴서 제자리로 돌려주세요. 다음 동작은 양손을 엉덩이 옆에 가볍게 놔주십니다. 이때 허리가 마찬가지로 뒤로 빠지지 않도록 척추를 위로 올려주시고요. 자, 발끝을 피면서 넷, 당기고 셋, 당기고 둘, 당기고 하나, 당기고. 이때 주의하실 점은 당기실 때 무릎이 올라가지 않도록 꾹 눌러주셔야 합니다. 바로 마지막으로 양쪽 다리 무릎을 굽혀서 양쪽 다리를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발바닥을 붙여주십니다. 이때 양손은 가볍게 발끝을 잡아주시고 엉덩이를 좌우로 움직여서 엉치뼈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 자세에서 양쪽 다리 무릎을 위아래로 털어주십니다. 바로 양손을 깍지 껴서 가슴 앞에 모아주시고 호흡을 마시고 천천히 뱉으시면서 등을 동그랗게 마십니다. 후, 이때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세요. 넷, 셋, 둘, 하나. 바로 다시 가슴 앞으로 호흡을 마시고 후 뱉으면서 위로 올라가고 다시 호흡을 마시고 후 뱉으면서 천천히 앞으로 숙여주십니다. 넷, 셋, 둘, 하나. 바로 천천히 몸을 세워주십니다.